숲속에서 나무가 쓰러졌는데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했다면 과연 그 나무는 소리를 냈을까? 마찬가지로 어떤 현상이 일어났지만 그것을 알아차리는 마음이 없다면 그 현상은 정말로 존재했다고 할 수 있을까? 당신이 눈을 뜨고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딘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 머릿속에 떠오르는 가장 작은 생각까지 당신의 모든 삶의 경험 뒤에는 늘 조용히 작동하는 무언가가 있다. 그것은 이름도 없고 붙잡을 수 있는 형태도 없다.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모든 세상이 생겨나고 사라진다. 그것은 마음이다. 마음은 감정이 아니다. 생각도 아니다. 기억이나 지식도 아니다. 마음은 모든 것이 나타났다 사라지는 고요한 바탕이다. 마치 구름이 하늘을 스쳐 지나가듯이 마음은 주인이자 손님이다. 그리고 그 사실을 개념이나 판단 없이 순수한 알아차림으로 볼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에 다가가기 시작한다. 억지로 무언가를 이루려 애쓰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를 분명히 보는 것만으로 열리는 해탈이다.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 질문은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깨어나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개를 돌려 누가 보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답은 말에 있지 않고 텅 빈 침묵 속에 있지만 빛나는 침묵 속에 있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가장 명백해 보이지만 가장 오해받기 쉬운 것, 즉 봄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우리는 눈을 뜨면 보고 있다고 믿으며 자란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 당연히 진짜라고 생각한다. 보는 것은 즉각적이고 정확하며 중립적이라고 여긴다. 하지만 누구도 우리에게 묻지 않았다. 무엇이 보고 있는지, 우리는 정말로 있는 그대로를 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 보고 있는지. 단순하지만 잊기 쉬운 진실이 있다. 눈은 현실의 전부를 보지 못한다. 인간의 시각은 빛의 스펙트럼 중 극히 일부만을 감지한다. 마치 좁은 틈으로 세상을 보는 것과 같다. 현실은 끝없는 바다인데 우리가 보는 것은 손바닥 위의 물방울에 불과하다. 게다가 눈이 받아들이는 이미지는 실제가 아니다. 뇌는 기억과 경험 패턴을 바탕으로 이미지를 처리하고 재구성한다. 우리는 눈앞에 꽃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기억 속 꽃의 이미지를 보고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 우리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들을 본다.
배신을 당한 사람은 낯선 이의 눈빛에서 의심을 느낀다. 비판에 상처받은 사람은 부드러운 조언에서도 비난을 읽는다. 그래서 우리의 봄은 늘 치유되지 않은 과거의 색으로 물든다. 과거의 기억에 물든 봄은 더 이상 현실과 연결되지 않는다. 화가 났을 때 눈앞의 사람은 곧바로 고통을 주는 존재로 보인다. 사랑에 빠졌을 때 모든 단점은 귀여운 매력으로 바뀐다. 두려울 때는 세상이 위험으로 가득 차 보인다. 욕망에 사로잡히면 부족한 것만 눈에 들어온다. 우리는 현실을 보지 않는다. 마음의 그림자가 현실에 드리운 모습을 본다. 그런 왜곡된 봄에서 행동도 잘못된 길로 흐른다. 잘못 사랑하고 잘못 미워하고 잘못 비난하고 잘못 믿는다. 때로는 평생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 채 살아갈 수도 있다. 눈을 뜨고도 어둠 속에서 보는 것과 다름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눈을 감아야 할까? 아니다. 다른 눈을 열어야 한다. 얼굴에 있는 눈이 아닌 깨어있는 알아차림의 눈이다. 그 눈은 기억이나 편견 자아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름이 붙기 전 보는 이가 생기기 전의 봄이다. 그런 봄을 시작하려면 모든 삶의 경험의 출발점으로 돌아가야 한다. 마음이다. 이 마음은 이성의 마음이 아니라 고요한 호수처럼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는 마음이다. 아무것도 더하거나 빼지 않는다. 어떤 말은 너무 자주 들어서 이미 이해했다고 착각한다. 하지만 귀로 이해하는 것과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은 다르다. 기억으로 아는 것과 살아있는 현재로 직접 체험하는 것은 다르다. 마음은 주인이라는 익숙한 경구는 외우기 위한 것이 아니다. 멈춰서서 조용히 그리고 정직하게 돌아보라는 초대다. 누가 당신의 삶을 이끌고 있는가? 당신은 정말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반응하고 있을 뿐인가? 하루를 관찰해보라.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얼마나 많은 행동이 주체적인가? 얼마나 많은 말이 맑은 의식에서 나왔는가? 얼마나 많은 결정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이루어졌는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이 습관과 반사에 불과했는가? 누군가의 무심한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당신을 불편하게 한다. 차가운 눈빛 하나가 일주일 내내 상처로 남는다. 회사에서 일어난 사소한 일이나 애매한 메시지 하나가 당신의 평온을 빼앗는다. 왜 다른 사람이 당신을 쉽게 화나게 할 수 있는가?
왜 외부 상황이 당신의 마음 상태를 결정하는가? 답은 간단하다. 당신은 더 이상 마음의 주인이 아니다. 현상, 즉 법이 주인이 되었다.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지 못하면 우리는 감정과 생각 상황에 휩쓸린다. 바람에 떠도는 낙엽처럼 우리는 자유에서 행동하지 않고 조건에 따라 반응한다. 깨달음에서 선택하지 않고 익숙한 패턴에 따른다. 자신이 화내고 있음을 모르는 사람은 화를 내지 않기로 선택할 수 없다. 두려움을 모르는 사람은 두려움이 모든 결정을 이끌게 둔다. 상처받은 줄 모르는 사람은 그 상처가 사랑하고 믿고 살아가는 방식을 지배한다. 마음이 주인이라는 말은 당신의 모든 경험이 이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뜻이다. 마음이 평온하면 모든 상황이 가벼워진다. 마음이 어지러우면 사소한 일도 혼란스럽게 느껴진다. 붓다는 세상을 바꾸라고 가르치지 않았다. 세상을 경험하는 일을 분명히 보라고 가르쳤다. 고통이 마음에서 시작된다면 해탈도 마음에서 열린다. 수행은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노력이 아니다. 매 순간 마음을 분명히 보는 것이다. 망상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더 이상 그 망상에 휘둘리지 않는다. 분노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것과 하나가 되지 않으면 당신은 다시 주인의 자리에 선다. 이것이 선불교 전통에서 알아차림보다 더 중요한 기술이 없는 이유다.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알되 생각하는 이가 되지 마라. 감정이 솟아나는 것을 알되 그 감정이 되지 마라. 주인은 간섭할 필요가 없다. 주인은 그저 분명히 알고 있으면 된다. 그러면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온다. 알아차리는 자의 자리에 서면 놀라운 것을 발견한다. 당신과 모든 현상 사이에 공간이 있다. 그 공간이 자유다. 그 공간에서 행동은 맑고 서두르지 않으며 영향을 받지 않는다. 무의식적인 반응이 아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진정으로 살기 시작한다. 단순히 연쇄적인 반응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곳에서 더 깊은 깨달음이 열린다. 현상은 오고 가지만 그것을 아는 것은 오지도 가지도 않는다. 마음이 주인이라면 법, 즉 모든 현상은 손님일 뿐이다. 소리는 손님, 생각은 손님, 감정은 손님이다. 당신의 삶에 오고 가는 사람들도 손님이다. 손님은 가볍게 올 수도 시끄럽게 올 수도 있다. 사랑스러울 수도 불편할 수도 있다. 하지만 누구도 영원히 머물지 않는다.
문제는 손님이 아니라 주인이 자신의 자리를 잊고 손님과 자신을 구분하지 못하는 데 있다. 자신이 누구인지 잊으면 손님이 집을 장악한다. 분노가 오면 당신은 분노를 느끼는 데서 그치지 않고 분노한 사람이 된다. 불안한 생각이 떠오르면 당신은 그 생각을 아는 데서 끝나지 않고 그와 하나가 된다. 불안이 스쳐가면 당신은 그것이 온전한 자신이라고 믿는다. 그렇게 손님이 오고 갈 때마다 흔적을 남긴다. 당신이 문을 열고 그들을 가족처럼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당신은 낯선 손님이 드나들며 공간을 어지럽히는 여관처럼 살아간다. 이 혼란이 고통의 근원이다. 삶의 변화가 많아서가 아니다. 무엇이 나이고 무엇이 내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이다. 감정은 당신이 아니다. 생각도 당신이 아니다. 신념, 기억, 성격이라고 부르는 것들도 진짜 당신이 아니다. 그것들은 조건에 따라 나타났다 사라지는 일시적인 흐름일 뿐이다. 가만히 앉아서 보면 모든 현상이 손님의 속성을 가진다. 예고 없이 오고 이유 없이 간다. 손님을 통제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들과 하나가 되지 않을 수 있다. 쫓지도 붙잡지도 비난하지도 애지중지하지도 마라. 그저 그들이 오는 것을 알고 당신이 여전히 주인임을 알라. 정념은 나쁜 손님을 몰아내는 노력이 아니다. 누가 들어오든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현존이다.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면 이렇게 보라. 오, 생각이 왔구나. 판단하지 말고 해석하지 말고 익숙한 이야기를 반복하지 마라. 슬픔이 밀려오면 서둘러 그것을 없애려 하지 마라. 숨을 쉬며 그것을 비오는 손님처럼 보라. 올 테니 가게 두라. 이것이 명상이 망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망상이 일어나는 것을 분명히 보고 집착하지 않는 이유다. 당신은 시장 한복판에서도 마음이 고요한 숲처럼 느껴질 수 있다. 누가 오고 가든 손님일 뿐임을 알기 때문이다. 좋아하는 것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싫어하는 것을 몰아내려 하지 않을 때 마음은 넓은 공간이 된다. 그 공간에서는 모든 것이 나타날 수 있지만 아무것도 당신을 지배할 수 없다. 이것이 진정한 주인의 품격이다. 권력을 과시하려는 것이 아니라 손님의 방문에 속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공간에서 더 깊은 깨달음이 열린다. 모든 손님은 공통점이 있다. 그것들은 알아차림의 빛 속에서 오고 간다.
그 빛은 어떤 현상에 의해서도 변하지 않는다. 슬픔에 슬퍼지지 않고 분노에 화내지 않으며 어떤 색으로도 물들지 않는다. 그저 고요하고 중립적이며 밝게 빛나는 알아차림이다. 그곳으로 돌아가 살면 모든 손님이 가벼워진다. 책이나 말로 전할 수 없는 알아차림이 있다. 기억이나 학문 풍부한 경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깊고 고요한 알아차림. 그것이 본래의 알아차림이다. 당신이 첫 단어를 배우기 전 나라는 개념을 알기 전부터 늘 거기 있었다. 다만 우리가 마음의 손님을 쫓느라 너무 바빠서 그 빛이 늘 거기 있음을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다. 본래의 알아차림은 선택하지 않는다. 아름다움과 추함, 옳고 그름, 좋고 나쁨을 구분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를 기록한다. 간섭하지 않고 수정하지 않는다. 숨을 쉬며 숨 쉬는 것을 알 때 그게 알아차림이다. 새소리를 듣고 듣고 있음을 알 때 그게 알아차림이다. 생각이 떠오르고 그것에 빠지지 않고 분명히 볼 때 알아차림이 현존한다. 문제는 우리가 알아차림에 머물지 않는다는 점이다. 곧바로 이름을 붙이고 평가하고 추론한다. 그러면 알아차림은 마음의 층으로 대체된다. 마음 자체는 잘못이 없다. 하지만 그 한계를 보지 못하면 우리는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사실은 삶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 뿐이다. 지금 이 순간 멈춰보라. 아무것도 할 필요 없다. 그저 당신이 알고 있음을 알아차리라. 생각하거나 이해하거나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알고 있는 상태. 소리를 알고 숨을 알고 몸의 감각을 알고 그 순간 마음과 현상은 더 이상 나뉘지, 나뉘지 않는다. 나와 그것을 아는 것도 없다. 그저 알아차림이 고요한 공간 속에서 빛난다. 본래의 알아차림은 연습으로 얻는 기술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본래 존재의 본질이다. 연습으로 얻을 수 없다. 그것을 가리는 것을 내려놓을 뿐이다. 노력, 욕망, 특별한 상태에 도달하려는 의지, 심지어 내가 명상하고 있다는 관념까지 내려놓아라. 알아차리려는 내가 있다면 그 알아차림은 여전히 조건에 묶여 있다. 아무도 아는 이가 없는데 모든 것이 알려지고 있을 때, 아무도 듣는 이가 없는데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아무도 앉아있지 않는데 몸이 단단히 고요히 앉아있을 때, 해탈은 목적지가 아니라 본래부터 있던 본질이 된다. 절대적인 편안함 속에서 우리는 그동안 무엇이 우리를 지배했는지를 분명히 본다.
늘 알고 싶어 하고 통제하려 하고 더 나은 상태를 이루려는 미묘한 나라는 존재. 알아차림이 잔잔한 물처럼 내려앉으면 모든 그림자가 나타나지만 붙잡히지 않는다. 모든 소리가 스쳐가지만 남지 않는다. 그 알아차림의 바탕에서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흐른다. 간섭도 조정도 필요 없다. 없다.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일 뿐이다. 깨달음을 위해 노력하고 이해하고 고요해지고 더 깨우치려 애썼던 시간들을 겪고 나면 어느 순간 지친다. 실패해서가 아니다. 깊은 내면에서 무언가가 진짜가 아님을 느끼기 때문이다. 명상하면서도 목표를 품는다. 마음을 관찰하면서도 더 깊은 것을 보길 바란다. 내려놓기를 실천하면서도 누군가 말한 깨달음을 은연중에 기대한다. 나라는 존재는 영적 여정을 시작해도 사라지지 않는다. 색깔과 옷을 바꿀 뿐이다. 예전처럼 시끄럽지 않지만 더 교묘하고 정교하게 고상한 것에 매달린다. 나는 수행하고 있고 실천하고 있고 진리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한다. 그 나라는 한마디만으로도 모든 현상이 여전히 나뉘고 봄은 여전히 둘로 갈라지며 깨달음은 아직 진짜로 맛보지 못한 상태로 남는다. 여기서 오해받기 쉬운 개념이 열린다. 무의. 무의는 수동적이거나 포기하거나 삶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다. 무의는 행함이 있지만 행하는 이가 없는 것이다. 걷지만 걷는 이가 없고 말하지만 말하는 이가 없으며 숨 쉬지만 숨을 조절하는 이가 없다. 중심 없이 순수하고 자연스럽게 작동하는 것이다. 놀랍게도 그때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올바르게 흐른다. 누가 도덕적이려 하거나 계획하지 않아도 발걸음 말 행동이 중심 없는 맑음에서 나온다. 누가 삶을 조종하지 않을 때 삶은 본래의 리듬으로 흐른다. 당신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당신을 통해 일어난다. 나라는 존재는 번개처럼 사라지지 않고 빛이 비추며 그림자가 서서히 옅어지듯 사라진다. 어느 날 당신은 더 이상 올바른 길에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 하지 않는 자신을 발견한다. 내가 발전했는지 묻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그저 이유 없이 명분 없이 결론 없이 산다.
이것이 무주다. 수행자, 깨달은 자, 자아 없는 자라는 어떤 이미지에도 머물지 않는 것. 모든 것이 가볍고 텅 비어 있다. 그것들이 실제가 아니라서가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그것들의 실체에 매달리지 않기 때문이다. 깨어있는 삶을 위해 애쓰지 않아도 당신은 그저 산다. 침착한 척하지 않아도 마음은 본래 고요하다. 나라는 존재가 끼어들지 않을 때 고요는 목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바탕이 된다. 알아차림은 여전히 알고 숨은 여전히 흐르며 몸은 여전히 움직인다. 하지만 내가 중심이 아니다. 이 단계에서는 내려놓기조차 당신이 하는 일이 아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손이 저절로 놓듯 내려놓음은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종소리도 깨달았다고 선언하는 이도 없다. 그저 고요하고 단단한 현존이 있을 뿐 확인받을 필요가 없다. 그곳에서 당신은 처음으로 나라는 눈이 아닌 중심도 기댈 곳도 없이 빛나는 알아차림의 빛으로 세상을 본다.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을 때 진정한 자유에 닿는다. 영적 여정에서 흔한 오해가 있다. 특별한 사람만 깨달을 수 있고 깊은 명상을 하거나 깊은 산속에 사는 사람만 진리를 알 자격이 있다고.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다. 누구도 본래의 맑음에서 멀어지지 않았다. 깨달음은 진지한 수행자에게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다. 글자를 모르는 아이부터 현관에 조용히 앉은 노인까지 모든 이에게 깃든 씨앗이다. 알아차리는 것은 배우지 않아도 있다. 살아있는 현존은 연습하지 않아도 이미 있다. 당신이 자신에게 이름을 붙이기 전부터 거기 있었다. 당신이 겪은 사소해 보이는 순간들이 바로 그 알아차림의 드러남이다. 해질녘을 바라보며 말이 없어진 순간, 자연 속에서 이름 붙일 수 없는 광대함에 녹아든 순간, 사랑하는 이의 얼굴을 바라보며 생각을 잊은 순간, 설거지하거나 집을 닦거나 걷다가 모든 것이 완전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깨달은 순간, 그 순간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노력도 주문도 명상도 안내도 없었다. 그래서 당신은 가장 온전한 당신이었다. 깨달음은 되려는 노력에서 오지 않는다.
되려는 노력을 완전히 멈출 때 온다. 증명하거나 높고 낮음을 가늠하지 않을 때 당신은 그 씨앗이 오래전부터 싹트고 있었음을 안다. 아무도 당신에게 빛을 주지 않는다. 아무도 마법의 지팡이로 당신을 깨우지 않는다. 자신에게서 도망치지 않으면 깨달음은 저절로 드러난다. 산꼭대기에 진리가 있는 것이 아니다. 진리는 당신이 서 있는 이곳, 이 숨결, 완전히 지금 여기에 있다. 내가 깨달을 만큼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누가 그런 말을 하는지 물어보라. 무엇이 비교하고 판단하고 미루고 있는가? 교묘하고 겸손한 가면을 쓴 자아가 아닌가? 자신이 깨달을 수 없다고 믿는 사람은 곧 깨어날 사람이다. 자아라고 믿었던 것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 의문은 당신을 어딘가로 이끌지 않고 당신이 결코 떠나지 않았던 곳으로 돌려놓는다. 특별한 신호를 찾지 마라. 진정한 깨달음은 번개나 후광이 필요 없다. 평범한 아침처럼 식은 차 위로 햇살이 떨어지듯 조용히 온다. 깨달았다고 느끼지 않는다. 모든 것이 평범하게 느껴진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 붙잡음이 없다. 쫓아가는 이도 기록하려는 관찰자도 없다. 삶이 본래대로 사라질 뿐이다. 가장 깊은 깨달음은 당신이 무엇에 도달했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을 결코 떠나지 않았음을 아는 것이다. 깨달음은 목적지가 아니라 단순하고 고요하지만 모든 환상을 깨는 돌아옴이다. 마음은 주인, 현상은 손님, 알아차림은 해탈이다. 구호나 선문답이 아니라 깊은 깨우침이다. 멀리 찾을 필요 없다. 멈추라. 당신은 머릿속의 생각이 아니며 가슴속의 감정이 아니며 피곤한 몸이나 부서진 과거도 아니다. 이상적인 수행자가 되려는 모습도 아니다. 당신은 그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바탕이다. 그 어떤 것도 되지 않아도 된다. 그곳에서 살면 모든 것이 놀랍도록 단순해진다. 슬픔이 와도 알고 기쁨이 와도 알고 후회, 분노, 사랑도 안다. 하지만 그 상태를 소유하는 이는 없다. 붙잡지 않는 알아차림이 모든 해탈의 시작이다. 삶을 장악할 필요 없다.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분명히 보라. 특별한 상태를 쫓을 필요 없다. 현상이 오고 가는 손님임을 보라. 깨어나려 애쓸 필요 없다. 당신은 이미 깨어있다. 단지 잠시 잊었을 뿐이다. 구름이 걷히면 달이 본래 둥글었음을 보듯 귀환의 여정은 긴 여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 순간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이 앉아서 숨을 쉬고 이 말을 조용히 듣고 있는 곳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거나 잠시 멈춰 더 깊이 바라보게 했다면 댓글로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침묵은 다른 이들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깨달음의 여정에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가치 있다고 느낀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을 켜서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우리는 각자의 독특한 여정을 걷지만 깊은 곳에서는 모두 같은 곳을 향한다. 이유 없이 자신으로 돌아오는 것. 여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 고요히 끝까지 들어줘서 감사하다. 당신의 하루가 평온하고 맑고 지금 이 순간 충만하기를 바란다.